그는 팀의 승리를 돕는 핵심 요소인 개인의 성적보다는 팀 전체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의 활약도 돋보인다. 그의 희생정신과 팀워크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어 맨체스터 시티전에서도 핵심적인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 리그 선두에 있으며 손흥민 역시 우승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하지만 그는 게리 네빌과의 인터뷰에서 우승 가능성을 논할 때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팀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맨체스터 시티의 특징 중 하나는 경영진의 질이며 2월 이후 매우 강력한 성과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강팀을 상대로 뛰어난 활약을 펼쳤는데 이는 챔피언십 대회에서 매우 중요한 이점이다. 현재 토트넘, 아스날, 맨체스터 시티의 성적을 보면 토트넘은 10경기 8승, 아스날은 7승 3무, 맨체스터 시티는 8승 2패를 기록하고 있다. 이 가운데 아스널은 안정적인 활약을 펼치며 우승 경쟁 가능성을 갖고 있다. 타이틀 경쟁의 결정적 순간이 될 12월 4일 맨체스터 시티와 토트넘의 경기를 기대해본다. 모든 팀은 승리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으며 현장에서의 성과와 팀 정신이 이 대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